선생님, 잠깐 시간 좀.
네? 역세권 도장깨기? 이게 뭐죠?
선생님, 저랑 게임 한번 하시겠습니까? 지금 저희는 따끈따끈한 역세권 도장깨기 신간과 함께 성수역에 와 있습니다. 이 영상에서 역세권 도장깨기 책의 포인트를 짚어드리려고 하니 끝까지 시청해주시고 부동산 투자의 든든한 길잡이가 될 저희 책 꼭 구매 부탁드려요.
자, 역세권 도장깨기 책의 첫 번째 포인트는 인서울 역세권입니다. 구별로 뽑은 핵심 지하철역 인근 역세권 부동산에 대한 알짜 정보와 투자 포인트를 정말 꼼꼼하게 담았습니다.
와, 저희가 매일 오가는 수도권 지하철 노선도인데요. 정말 촘촘한 그물망 같죠? 그런데 이 노선도를 몇 년째 스치듯 보며 그냥 지나다니기만 했다면 너무 아까워요.
인기 있는 카페나 신상 맛집만 찾지 마시고 이 역세권 부동산을 도장 깨기 하듯 가보는 거죠. 아참, 역세권이 정확하게 뭐였죠?
바로 지금 저희가 서 있는 이 지하철역 승강장에서부터 반경 250m까지 거리를 1차 역세권, 500m까지 거리를 2차 역세권이라고 해요.
네, 맞아요. 사실 예전에는 부동산 투자를 할 때 강남구, 마포구, 용산구 이렇게 그 지역에 대한 분석을 했다면요. 이제 그 지역에서 어떤 노선이 지나는지, 이 부동산이 어느 지하철역과 접하고 있는지가 정말 중요해졌어요. 역이 중심이 된다는 이야기죠. 2015년에서 2021년 부동산 시장 상승기에 역세권의 부동산 가격은 많게는 두세 배 올라 비역세권 부동산에 비해 두각을 나타냈었죠. 역세권의 위력입니다.
맞아요. 지금 성수동의 공장을 멋지게 카페로 바꾼 핫플레이스들을 지나고 있는데요. 지식산업센터들도 보이시나요? 아파트뿐만 아니라 이런 상업용 부동산, 소규모 정비사업 대상 주택 등에 대해서도 함께 지식을 쌓고 관심을 가져보도록 해요.
좋네요. 두 번째, 미래 도시철도의 핵심 GTX A, B, C, D 노선을 꼼꼼히 담았습니다. 미래교통의 중심이 될 GTX는 지금도 그렇고 늘 뜨거운 이슈인데요. 가장 먼저 개통을 앞두고 있는 GTX-A 예정역 근처 역세권 경기도 지역 부동산은 개통 시 20분대로 강남권으로 진입이 가능해지게 되는데, 이 수도권 광역급행철도에 대해 저희와 함께 꼼꼼히 알아보시죠.
네, 이번 상승장에서 예를 들어 일산 GTX-A 킨텍스역 주변 원시티나 성남역 주변 단지들을 생각해보면 노선이 들어오게 된 이후 주변 부동산의 판도가 크게 바뀌었던 것이 떠오르실 것 같은데요. GTX 노선 착공과 공사 진행률, 개통 소식에 따라 역세권의 파급력은 앞으로도 큰 부분을 차지할 것 같습니다. 역세권 도장깨기 책과 함께 이 부분을 단단하게 공부해 두시면 늘 도움이 될 거예요.
세 번째, 소액 투자처로 주목해야 할 경전철 노선과 주변 부동산 투자에서 눈여겨볼 점들을 담았습니다. 또한 미래 투자의 지침이 될 수 있는 제4차 국가철도망 구축계획의 주요 노선들과 연계되는 핵심 부동산들을 상세히 다루었어요.
사실 저희가 뉴스 기사도 보고 정보를 많이 접하지만 당장 내가 사는 동네 말고는 역세권 정보를 한 번에 깨고 있기가 참 힘들어요. 그래서 이 책 하나만으로 수도권 주요 지역의 부동산 투자 주요 포인트를 지도처럼 그리실 수 있도록 알차고 가독성 있게 담았습니다. 아참, 그리고 새로운 정부의 정책 방향과 앞으로 서울시 10년 부동산 방향의 나침반이 될 2040 서울 플랜에 대해서도 최신 정보를 반영했어요.
네, 부동산 시장에서는 늘 정부의 부동산 정책에 따라 변화하는 시장의 흐름을 읽을 줄 아는 안목을 가지고 투자 판단을 하실 수 있어야 합니다. 혹시 부동산 공부가 막막하고 그동안 부동산 투자와 내 집 마련에 대한 막연한 망설임이 있으셨나요? 그렇다면 역세권 도장깨기 이 책이 출발점이 될 겁니다.
준비되셨나요? 그럼 역세권 도장깨기 책 구입하시고 저희와 부동산 깐부 맺어주세요. 감사합니다.